See me in a wheelchair, right? I used to be a gymnast. I used to represent Korea in international competitions, training for the Olympics, and I got injured. I fell down and I broke my neck. But that didn't stop me from wanting to do what I wanted to do. And I wanted to help people like yourself. And here I am. So you can do it too, okay? God's gonna be on your side. You've got plenty of loved ones by your side here. And you've got the best people here in the world working with you. Doctors and therapists and nurses.
마시, 예, 형이고 오빠니까 음. 동생들을 이렇게 책임을 이렇게
케어하고.
음.
케어해주면서 이제 그런 책임을 제가 스스로 이제 갖게 된 거죠. 일을 많이 하시니까.
한국에서는 아버님 뭐 하셨어요?
한국에서는 약사였었어요.
어머니는?
어머니는 그냥 가정주부.
아니, 안정적인 생활을 놔주시고.
네.
근데 미국 가면 그렇지 뭐.
네.
응?
쟤는 영어도 못하고
음.
응?
생김새도 저렇게 생기고 <laughs> 다르고
다른.
음.
또 옷차림까지. 쟤는 뭐냐 그러면 진짜 그 미국 아이들한테 이렇게 왕따를 당한 것처럼 느꼈어요.
음.
음. 그러다 체조는 어떻게 시작하셨어요?
네.
그래서 이제 그런 경험을 했었기 때문에
음.
예.
미국 아이들한테 내가 너희들한테 언, 언젠간 보여주겠다.
음, 음, 음.
나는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인 이승복이다. 그 당시에 그 루마니아 출신 나디아 코마네치라는 체조
예,
코마네치.
선수가 예, 예, 예.
코마네치.
야.
어, 나도 저, 저 누나처럼
음.
음, 음.
대한민국인으로서 우리나라 대한민국을 위해서 금메달을 따가지고 우리나라를 이렇게 알려주면은 이 아이들이 나한테 더 이상 저렇게 안 할 거다.
음.
무시 못하겠지.
음.
예, 예.
음.
어.
이제 집을 나오게 됐어요.
음.
제 올림픽 꿈을 하기 위해서 부모님께 이제 말씀도 안 드리고 나는 이제 내가 갈 길을 간다.
음. 음.
어.
그것도 나뿐만 아니라 엄마 아빠를 위해서, 우리나라를
음.
음, 음.
위해서 나는 이 길을 가야 하겠다. 여기 우리나라 태릉 선수촌 같은 그
음, 음.
예, 예, 예.
체조 선수들께 양성하는 그 훈련관을, 예.
파트죠. 음.
어릴 때부터 이제 교회를 다니기를 했는데
예, 네.
음.
이제 선수 생활을 하니까 교회고 뭐고 이제 이게 다 시시해졌어요.
음. 음.
그래서 그날 이제 훈련 시작하기 전에 제가 먼저 이제 체조장에 들어가서 몸 풀고 제 그, 그 안무를 좀 더 이렇게 연습하고 싶어 해서 혼자서 이제 연습하다가 이렇게 떨어져 가지고 이제
음. 예. 그 목을 다친 거예요?
그렇죠. 이제 병원에 실려 가고 나서
예.
음.
이제 병원 측에서 이제 부모님 다 연락하고 부모님이 이제 두, 이제 응급실에 이제 들어오자마자 어머니는 이제 이렇게 저를 보, 보는 순간 이렇게 쓰러지시고 동생은 막 그냥 울고 또 옆에 있는 아버지는 이렇게 막 성난 표정으로 저를 이렇게
음. 음. 음.
음.
내려다 보시면서 네가 엄마 아빠 말 안 들어서 이렇게 된 거라고.
음. 엄- 왜 체조하는 걸 반대하셨나요, 아버지가?
네.
음.
예.
아버지한테 그런 말을 듣게
음.
예.
되니까 네네.
아버지한테 인정받고 싶었는데, 그죠? 음.
이게 전신 마비라는 이제 이렇게 마비 상태가 되는 거죠.
음.
네.
예. 또 이제 펜이나 뭐 이런 필기 도구 같은 예,
어렵고.
네.
게 제가 이렇게 딱 그 바닥에 이렇게 탁 박고 나서
있어요. 어.
예.
좀 이렇게 어질어질했어요.
어.
음.
다 이렇게 어질하다가 이제 순간 이렇게 딱 눈을 떠서 이렇게 정신 차리고 이제 체조 선수가 이렇게 딱 떨어지거나 이렇게 넘어지면은
음.
어.
그냥 본능적으로 이렇게 팍 일어나서 이제 계속 이어서 이제
음.
예.
하는 이제 그게 이제 훈련이 돼가지고 그러려고 하는데 몸이 안 움직여지는 거예요.
어.
몸 자, 자체가 제 앞에 지오디라고 정말 이렇게
예.
음.
초자연적인 그런 경험이었어요.
글자가 새겨져요?
네, 하나님이라고 지오디
음.
갓.
이렇게 흐릿하게 이렇게 구름처럼 이렇게 새겨지더라고요.
아.
음.
그 장면을 계속 이렇게 머릿속에 이제 떠오르는데
예.
음.
하나님이 나한테 뭔가 뭘 이렇게 어? 말씀을 이렇게
음.
해주시는.
음.
해주시는 것처럼 느껴졌어요.
음.
음.
네가 진짜 이 인생을 통해서 뭐를 하고 싶었는지, 뭐를 해왔는지, 앞으로 또 어떤 무슨 어떤 사람이 될 건지
음. 예. 음.
음.
이제 이런 막 그냥 질문이 머릿속에 막 핑핑 돌아가면서
음.
음.
나는 죄인이다. 내가 잘못해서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벌을 주시는 거다.
음. 음.
이렇게 또 해석을 한 거예요.
음.
어.
네.
그때 이제 침대에 이렇게 누워 있고 의료진들이 이제 계속 그냥 회진 돌고 들락날락 할 때마다 너무 이렇게 우리 환자들이 무슨 연구 대상처럼 이렇게 느껴지는 거예요.
예. 음, 음,
그러니까 의사들이 들어왔다 또 나가면은 우리들끼리 그냥 거기 사 인실인데 아니 저 사람들은 뭐야, 우리가 무슨 뭐 쥐새끼들도 아니고 뭐 이런 식으로
음.
어.
이제 이렇게 막 이렇게 의사들한테 이걸 제대로 어떻게 해야지 되는,
어어. 알려주고 싶으셨어요.
네, 그 교육에 대해서는 이제 부모님 말씀대로
그래, 의사들. 네. 음,
음.
어, 나름 열심히 했었고 그리고 노력도 많이 했었습니다.
음,
그래서 어, 공부도 이제
음,
잘하는.
열심히 했었고 잘은 안, 잘은 안 했습니다.
네.
잘하는 그 완전 모범생은 아니었는데, 그러니까 이제 이런 말도 많이 듣게 돼요.
음,
나는 노력파다.
음,
음.
예, 예. 그래서 이제 노력을 많이 했었기 때문에 체조 연습하고 또 훈련을 하면서도 그냥 밤 늦게까지 숙제는 다 하고 또 그냥 자습하고 또 다음날 시험 준비하느라고 좀 고생을 많이 했어요.
음,
저는 이제 그 학장님한테 가서 이제 추천서 이제 받으려고 이제 그런 면접을 보는 그 때가 있었는데 그분이 저한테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음,
음.
너는 휠체어를 탔는데 무슨 의사가 되겠냐고 이런 식으로 또 나오니까
음,
학장님이요?
네네, 학장님이 이제 그렇게 저한테 말씀하시니까
해 주신
네,
저도 이제 아 그렇구나 하고 이제 포기를 했어요.
음,
어.
당분간. 그러고 나서 이제 대학원을 가겠다.
음,
그래서 이제 보건대학원을 이제 컬럼비아 대학교 이제 거기 이제 입학하고 계속 이제 석사 과정 공부하는 도중에 거기 계신 컬럼비아 대학교 그 학장님이 이제 산부인과 의사 선생님 출신이시라서
예, 음,
네네.
너는 진짜 네가 의사가 되고 싶으면 그럼 의대 가라.
음,
내가 너 추천서 써줄게.
어.
너를 이렇게 서포트 해줄 테니까 그게 바로 네 꿈이면, 꿈이면
음,
음.
그 길을 네가 가야지. 왜 다른 사람이 뭐라고 말했다고 네가 포기를 하냐.
음,
어.
그 말 듣고 제 인생이 완전히 이렇게 바뀐 거죠.
힘을 얻고, 그분 성,
이제 졸업반이었는데 그, 그분도 그 친구도 이제 저희보다 나이가 조금 많았는데 이제 동기였어요.
음, 네,
응.
대, 대학교를 좀 늦게 이제 입학하셔가지고 그분이 이제 유대인, 유대인 친구인데 저한테 복음을 전해줬어요.
음, 음,
그때 그 당시에 제가 이제 그 이전에 이제 교회를 이제 열심히 다녔긴 했지만 그때 그날 그분한테 그 복음이라는 그 good news를
음, 음,
응.
전체적으로 진짜 이렇게 조각조각 이렇게 뭐 여기저기서 이렇게 들린 게 아니, 아니고 이제 이분이 전체적으로 복음을 처음 제가 접하게 된 거예요.
음,
그분은 그냥 자기가 크리스찬이고 나는 지금 이렇게 하는 게 너 승복이한테 이렇게 하는 게 기- 그냥 이건 나는 그냥 본능적인 내 삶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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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러면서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그 사랑을 이웃 사람 너랑 같이 같은 classmate니까 나도 너랑 같이 나누고 싶다
음. 음.
어.
라고 하면서 이 복음이라는 것을 아주 그냥 구체적으로 저한테 설명을 해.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거?
그렇죠.
네.
어.
그 지도자분이 그 전체 이제 그 내비게이터 선교의 그 지도자분이 너는 한국 사람이니까 혹시 여름에 한국 가서 그 내비게이터 한국 내비게이터 선교의 그, 그 여름 수련회 그 summer training
네. 네.
음.
program이라는 수련회를 한번 참석해 볼 수, 보고 싶지
보면 어떻겠냐.
예, 예.
않냐 이제
그래서
어.
이렇게 또 그래서 이제 오게 된 거죠.
오셨어요? 어디로 왔어요, 한국?
어.
그래서 이제 그때 팔십팔 년도 여름 방학 때
음.
음.
그 고대 고려대학교 그
네.
네.
내비게이터 캠퍼스 팀에 이제 합류를 하게 된 거죠.
음.
음.
현재 아내는 신입생이었어요.
음.
제가
아.
고대생?
알기로는. 네네.
고려대학교 신입생?
네네.
예.
네.
근데 이제 이게 저는 누군지 알고 또 아내도 이제 저 제가 누군지 알고
음. 음.
음.
그뿐이었어요.
음.
그뿐.
그러다가
네.
그러다가 이제 그 이후로 거기 있는 형제들이랑 계속 이제 컨택하고 연락을 이제 계속 하고 있었어요.
음. 미국 가서도 예,
네네네.
네네네.
교제하고 예.
그러고 나서 이제 나중에 이제 어느새 시간이 흐르고 그 형제 자매들은 이제 이렇게 딱 파트너들을 이제 만나서 이제 교제 안에서
음. 네네.
음.
이제 결혼을 하게 되고 이제 하다가 보
아, 그 안에서 결혼하신 분들이
네네, 많이 많이
내,
많으셨군요.
있습니다.
내비게이터 출신들은 끼리끼리 결혼 많이 합니다.
그렇죠.
그죠?
어, 네.
예.
그래서 이제 그분들이 그 형제 자매들이 저를 위해서도 기도를 하고
음.
네네네.
또 아내를 위해서도 기도를 하다가 이게 어떻게 이제 기도 응답이 하나님께서 응답을 해주셔서 제가 이제 아, 아내랑 이제 이렇게 십칠 년 만에 팔십팔 년도 그 이후로 십칠 년 만에 또 이렇게 재회 만남을 갖게 된 거죠.
예. 네. 와. 와.
이 이천육 년도에
그래, 두 분 사이에,
네네.
결혼하셨네요.
두 분 사이에 그 딸이 있어요?
쌍춘년. 그러니까 세나가 이제 엊그제 여덟 번째 이제 생일을 맞이하여 만 여덟 살이고요.
네네.
음, 이세나?
네. 이세나, 예.
음.
세나가 한 칠 주 빨리 태어나게 됐어요.
네.
미숙아,
음.
아, 네.
네네. 이제 거기서 이제 치료를 받다가 그, 거기 이제 그 교사 선생님분들이 얘는 체조를 하면은 진짜 이게 계속 이제 발달이 되고
음.
음.
음,
더 좋을 것 같다고 이렇게 또 그렇게 나오시더라고요.
어.
그래서
네.
그래요?
어, 아무래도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다고.
오, 네네.
나중에 이제, 이제 어느, 어느 이제 커서 성장되면은 체조를 한번 시킬까 이럴 참이었는데 마침 또 그렇게들 다 나오시니까
네. 음, 음.
음음음.
그래서 이제 계속 이어서 그냥 체조를 그냥
아,
그래서 어쩐지
자연스럽게 하게 된 거예요. 음,
입학식 날.
아버님이랑 이제 부모님이 이제 함께 오셨어요.
예.
네네.
그러고 나서 이제 저도 그때까지만 해도 부모님한테 좀 이런 죄책감이나 뭐 이런 좀 그런 미련이 아직도
음,
네.
남아 있었고, 예, 예, 예.
음, 미안하기도 하고, 음, 장남으로서.
그래서 이제 내가 이제 공부를 하겠다는 이제 길을 선택했었기 때문에 그래 이제 바로 이것이다.
음, 음, 예.
나 제이의 올림픽은 이 의대,
의대.
음,
음.
이제 미래 의사가 되는 그런 올림픽이다라고 하는 이제 그런 계기로 아버지한테 이제 실망시키지 않겠습니다.
음, 예.
음.
훌륭한 의사가 돼서 아버지한테 이제 더, 더 사랑받고 인정받고 싶습니다.
네.
이제, 이제 그런, 예, 그런 계기로 이제 아버지가 이제 그래, 그럼 잘 해봐라 라고 하면서 그때 그 이후로, 그 이후로 이제
음, 음, 예.
관계가 엄청 좋아지기 시작했어요.
좋아졌어요. 어.
아, 이게, 음,
그냥, <laughs> 그냥 뭐 훌륭한 아들이다.
음,
음.
이렇게 힘든 몸에도 불구하고
음,
음.
어떻게 이런 길을 택했는지 아무래도 아버지의 이제 그, 예,
음. 영향이 크다.
음.
그런 말씀이신 것 같아요.
아버님이, 아버님이 그냥 기분 좋으셨겠어요, 그죠?
그럼요.
예?
네.
아무래도 이제 보시다시피 제가 이제 휠체어를 이용하잖아요.
네네.
네네.
그래서 이제 그 수련 전공의 때부터서도 그 이제 동기들이나 이제 이 친구들한테도 이제 그런 음. 말을 많이 들었어요.
예.
음.
그러니까 너는 진짜 어? 이렇게 장애를 갖고 있는 사람이지만 우리들보다 비장애인들 우리들보다는 네가 더 유리하다.
음.
음,
음.
그게 왜냐면 이 환자들한테 진짜 그 딱 보는 순간, 환자들이 너를 보는 순간 이렇게 뭔가 우리들도 아예 접하지 못하는 그런 이렇게 코드가 맞는다.
음. 그러니까
음,
무슨 네네 그런 공통점이 있기 때문에
마음문이 열리는 거죠, 그쪽에서.
예.
너는 진짜 진짜 의사다. 왜냐면 이 환자들한테 그 신뢰도 있지만 이분들한테 정말 이렇게 치료가 그 의학적으로 이렇게 치료뿐만 아니라 이렇게 마음 대
음, 음, 마음까지.
마음의 치료.
마음으로 그런 치료가 전달이 될 수 있다는 이제
네.
예.
그런 사실은 이제 저한테 또 계속 이렇게 리마인드 해주신 거죠.
음.